아합 집안의 사악한 길을 따랐던 유다 왕 아하시야가 엘리사 선지자로부터 기름 부음을 받은 이스라엘 예후 장군에 의해 죽자 아하시야의 어머니인 아달랴는 권력을 차지하기 위해 다윗의 후손인 유다 왕자들을 모두 학살합니다. 이스라엘의 아합 왕과 이세벨의 딸인 아달랴는 유다 왕과 결혼하여 다윗의 유다 왕조를 피로써 오염시킨 자입니다. 아하시야 왕의 누이이자 대제사장 여호야다와 결혼한 여호세바는 마지막 남은 후계자인 요아스 아기를 혼란 속에서 품에 품어 성전에 숨깁니다. 악녀 아달랴 여왕이 육 년 동안 유다를 통치하는 동안 어린 요아스를 고모 여호세바와 대제사장 여호야다는 성전 안에서 키웠습니다. 요아스가 일곱 살이 되던 해 대제사장 여호야다는 요아스를 왕으로 추대하여 다윗 왕조의 왕권을 찾으려고 합니다. 다윗 가문에 충성하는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을 중심으로 뜻을 같이한 근위대장들과 성전 경비병들이 어린 요아스 주변에 방어막을 만들고 대제사장 여호야다는 성전 밖으로 요아스를 데리고 나와 백성들이 보는 앞에서 기름을 부어 요아스가 유다의 정당한 왕임을 선포합니다. 왕 만세! 소란스러운 함성에 놀란 아달랴 여왕은 성전으로 가서 자기 옷을 찢으며 반역이다, 반역이다 외치나 곧바로 성전 밖으로 끌려가 죽습니다. 이후 일곱 살부터 유다를 통치한 요아스 왕은 대제사장 여호야다의 인도를 받아 예루살렘 성전 수리에 착수하며 성전 개혁과 예배의 부흥을 가져옵니다. 그러나 대제사장 여호야다가 죽은 후 요아스 왕의 하나님에 대한 헌신은 약해집니다. 사악한 관리들의 영향을 받은 젊은 요아스는 우상 숭배를 합니다. 우상 숭배는 기득권자들인 유다 관리들에게 돈이 되는 사업이었습니다. 대제사장 여호야다의 아들 스가랴는 하나님 말씀을 선포합니다. 너희가 여호와를 버렸으므로 여호와께서도 너희를 버리셨다. 관리들은 스가랴 제사장과 대적하여 음모를 꾸미고 요아스 왕의 명령에 따라 스가랴를 성전뜰에서 돌로 쳐 죽입니다. 요아스 왕은 스가랴의 아버지 여호야다가 자기에게 베푼 은혜와 사랑을 기억하지 않고 그의 아들을 죽였습니다. 스가랴는 죽으면서 하나님께 간구합니다. 여호와께서 살피시고 갚으소서. 악을 선이라 하고 선을 악이라 하며 어둠을 빛이라 하고 빛을 어둠이라 하며 쓴 것을 단 것이라 하고 단 것을 쓴 것이라 하는 자들에게 화가 있을지어다.
해가 바뀔 무렵 적은 수의 아람 군대가 유다를 치러 왔으나 하나님이 유다를 아람 군대에 넘기니 유다는 대패하고 요아스 왕은 큰 상처를 입습니다. 이때 여호야다의 아들들의 피로 인한 복수로 요아스는 침상에서 암살을 당합니다. 통일 왕국이 이스라엘과 유다로 분열된 뒤 하나님에 대한 불경과 우상 숭배와 전쟁과 반란이 일어나는 혼란한 시기가 지속되면서 솔로몬 시대 때 소국이었던 아시리아는 제국으로 부상합니다. 비씨 칠백이십이 년경 끝없는 반란과 잦은 왕권 교체, 하나님에 대한 배교를 일삼던 이스라엘은 앗시리아 제국의 사르곤 이 세에 의해 아람 왕국에 이어 멸망하였습니다. 이스라엘 북왕국이 멸망한 후 유다의 십삼 대 왕 히스기야가 통치한 지 십사 년 되던 해에 사르곤 이 세의 아들 산헤립이 침공하여 유다를 초토화시킵니다. 산헤립의 유다 침공의 기록은 영국의 제프리 테일러가 발견한 테일러 프리즘 돌비석에 적혀 있으며 현재 대형 박물관에 보관되어 있습니다. 유다왕 히스기야가 내 멍에에 복종하지 않으므로 나는 그를 쳐서 무력과 힘으로 그의 견고한 성읍 사십육 곳을 점령하고 흩어져 있는 작은 성읍들 중에서 무수히 많은 곳을 점령하고 약탈했다. 나는 이곳에서 남녀노소 이십만 백오십육 명과 말과 노새, 나귀와 낙타, 소와 양, 셀 수 없이 많은 무리를 끌고 갔다. 비씨 칠백일 년 산헤립은 예루살렘을 방어하는데 가장 중요한 요충지인 라기스 성을 공격합니다. 라기스는 예루살렘에 이어 두 번째로 큰 도시로 라기스 성은 두 줄로 늘어선 거대한 성벽으로 요새화되었으며 가파른 지형에 지형적 이점이 있는 곳입니다. 그러나 아시리아는 자신들이 개발한 공포의 공성 경사로를 만들어 철옹성인 라기스 성을 점령합니다. 아시리아인들이 라기스 성을 포위한 사건의 기록은 수도 니네베에 있는 궁전벽에 잘 묘사되어 있습니다. 라기스 성을 포위하여 공격하고 점령당한 라기스의 지도자들은 산헤립 왕에게 차례로 끌려가 옷도 걸치지 못하고 맨발로 목숨을 구걸하나 산헤립은 처형하라고 합니다. 귀족들을 산채로 피부를 벗겨 죽였습니다. 산헤립은 점령한 라기스 성에서 유다와 협상을 하며 은 삼백 달란트와 금 삼십 달란트를 요구합니다. 현재 가치로 보수적으로 잡아도 천억 원 정도의 엄청난 양입니다.
열왕기하 십팔 장에는 유다왕 히스기야가 은과 금을 간신히 마련하여 산헤립에게 예물로 줍니다. 그러나 산헤립은 히스기야 왕의 나약함을 보고 라기스 성에서 나와 예루살렘을 포위합니다. 예루살렘 성 앞에 도착한 아시리아군의 수장은 유다 백성들을 상대로 유다 민족의 군사적으로 절대적인 열세와 하나님에 대한 신뢰에 의문을 제기하며 항복하라는 심리전을 펼칩니다. 항복을 거부한 히스기야 왕은 옷을 찢고 베옷을 입은 채로 여호와의 전에 들어가 간절히 기도합니다. 유다의 히스기야 왕은 여호와 보시기에 올바르게 행하는 보기 드문 왕입니다. 아세라 등 이방 우상들을 제거하고 성전을 정화하고 유다의 종교 관습을 개혁하였습니다. 모세가 만든 놋뱀도 부수었습니다. 느후스단이라 불리는 놋뱀은 모세 때에는 독사에 물린 사람들을 치유하기 위해 사용되었으나 세월이 흐르면서 놋뱀이 우상숭배의 대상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이사야 선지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합니다. 네가 들은 말, 곧 아시리아 왕의 부하들이 나를 모독한 말 때문에 두려워하지 마라. 보아라, 내가 그에게 한 영을 보낼 것이니 그가 소문을 듣고 자기 땅으로 돌아갈 것이다. 그리고 내가 그를 자기 땅에서 칼에 쓰러지게 할 것이다. 이사야의 예언대로 산헤립 왕은 에티오피아 왕 다르하가가 아시리아를 침공했다는 소식을 듣고 급히 라기스 성에서 떠납니다. 니느웨 궁전 벽화에 의하면 이후 산헤립 왕은 이십만 대군을 이끌고 다시 예루살렘을 정복하기 위해 쳐들어옵니다. 히스기야 왕이 여호와께 절실히 기도를 올리자 하나님은 이사야 선지자를 통하여 구원의 말씀을 전합니다. 산헤립은 이 성으로 들어오지도 못하고 이리로 화살 하나도 쏘지 못할 것이며 방패를 가지고 다가서지도 못하고 이 성을 공격할 병사로도 쌓지 못할 것이다. 그날 밤에 여호와의 천사가 나아가서 아시리아의 진영에서 십팔만 오천 명을 죽였으므로 사람들이 아침에 일어나 보니 모두 죽은 시체들 뿐이었다. 이 사건은 성경 이외의 다른 역사 기록에는 없습니다. 일부 학자들은 성경에 묘사된 이 사건에 대해 전염병, 질병 발생 또는 기타 재앙과 같은 자연현상이나 재난이 발생하여 아시리아 군대가 크게 감소했을 수 있다고 추론합니다. 어찌 되었든 중요한 사실은 당시 최강국 아시리아의 산헤립 왕이 대군으로 예루살렘을 침공한 후 라기스 성을 점령한 때와는 달리 예루살렘과의 전쟁 결과에 대해서는 침묵하였고 예루살렘은 함락되지 않았습니다. 고대 왕들은 승리한 전투는 자랑하기 위해 기록하지만 패배한 전투는 기록에 남기지 않기 때문에 예루살렘 전쟁에 관한 기록은 성경만이 답을 할 뿐입니다.
극한의 어려움이나 아무것도 안 보이는 불확실한 시기에도 우리가 하나님에게 의지할 때 하나님은 놀라운 모습으로 응답하십니다. 너와 다투던 자들, 그들을 네가 찾아도 발견하지 못할 것이요 너와 전쟁하는 자들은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이 되고 보잘것없는 것 같이 되리니 이는 나 주 너의 하나님이 너의 오른손을 붙들고 너에게 이르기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도우리라 할 것이기 때문이다. 아시리아의 수도인 니느웨로 돌아간 산헤립 왕은 세월이 지난 뒤 니스록 신전에서 절을 하다 자기 아들들에게 암살당합니다. 이후 그의 아들 에살핫돈이 산헤립의 뒤를 이어 왕이 됩니다. 아시리아 비문에도 산헤립은 아들들에 의해 살해되었다고 적혀 있습니다. 산헤립의 첫째 아들이 바빌론에서 납치되어 살해된 후 차기 왕이 상속자를 선택하는 과정에서 산헤립이 막내를 선택하자 두 아들이 왕좌를 차지하기 위해 산헤립을 죽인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산헤립 왕은 이사야 선지자의 예언대로 아들들에 의해 칼로 쓰러지고 자식끼리도 서로 죽이는 인과응보가 일어났습니다. 세월이 흘러 이사야 선지자가 히스기야 왕에게 네가 살지 못하고 죽을 것이다 라고 하니 히스기야는 주님 보시기에 선하게 행한 것을 기억해달라고 크게 울며 통곡합니다. 하나님은 히스기야의 기도를 들으시고 그의 수명을 십오 년 연장해 주십니다. 히스기야 왕이 병이 들었다 회복되었다는 소식을 듣고 바빌로니아로부터 사신들이 왕의 편지와 예물을 가지고 옵니다. 히스기야는 바빌로니아 사신들을 환대하며 자신의 보물 창고에 있는 진귀한 것들을 다 보여줍니다. 여기서 히스기야는 자신이 축적한 부를 과시하기보다는 아시리아 침공을 극복한 하나님의 은혜에 대해 이야기했어야 합니다. 선지자 이사야는 그의 부의 과시가 오히려 바빌로니아의 침략으로 이어질 것임을 예언합니다. 왕국의 보물들은 약탈당하고 히스기야 유다 후손들은 바빌로니아로 유배될 것임을 예언합니다. 그러나 히스기야는 내가 사는 날 동안 평화와 안정이 있다니 어찌 좋지 않겠습니까? 라고 말합니다. 히스기야 왕은 후손의 미래에는 관심이 없습니다. 자기 당대에만 잘 살면 됩니다. 이런 히스기야는 늦은 나이에 므낫세를 낳고 현실주의자 므낫세 왕은 아시리아에 충성하며 아합 왕 이상으로 철저히 우상을 숭배합니다. 한편 당시 바빌로니아는 아시리아의 산헤립에 의해 쫓기며 풍전등화 신세였지만 결국은 아시리아를 멸망시키고 이사야의 예언대로 유다도 바빌로니아에 멸망당하고 유다의 후손들은 바빌로니아로 유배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로 일시적으로 성공해도 교만하면 다시 큰 곤경에 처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믿는 자는 어떤 역경이 오더라도 하나님에게 온전히 자신을 맡기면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하십니다. 주를 기다리는 자들은 자기 힘을 회복하리니 그들은 독수리같이 날개치며 올라갈 것이요 달려가도 피곤하지 아니하고 걸어가도 기진하지 아니하리라. 힘을 내시고 은혜 받기를 바랍니다. 아멘.